네, 문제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꽤 까다로운 문제가 나왔네요. 네. 가장 까다로운 부분은 이제 이 가나다가 부합이 된다는 거죠. 부합. 네. 하나만 정확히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중에 가능한 것을 구하라는 거죠. 네. 자, 뭐 물품 다음과 같고요. 한 개씩만, 그다음에 갑을병 순으로 금액이 가장 높다. 병은 44,000원이다 했네요. 자, 병이 44,000원이라는 건 딱 본 거 알 수 있는 거 하나 있네요. 물론 이제 이거 하나하나를 각자 집어넣어서 다 한번 대입을 해봐도 됩니다. 뭐 이렇게 구한다는 것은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아, 따로 계산은 본인이 하시면 되겠고요. 제가 그렇게 그렇게 문제를 풀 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최대한 생각을 해서 한번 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병의 물품을 44,000원이 딱 나와 있네요. 이게 먼저. 자, 병이 44,000원이면요. B, D, E가 44,000원인데 이제 E는 16,000원이 나와 있으니까 그럼 빼주면 B와 D, 가와 다의 합이 28,000원이어야겠네. 가와 다의 합이 28,000원이라면 이제 1번은 지워지고요. 2번, 3번, 4번 다 5번, 2, 3, 4, 5는 다 28,000원씩이니까 맞겠네요. 자, 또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겠네요. 갑이 이제 을보다 커야 하죠. 자, 갑은 BCD고요. 을은 AC네요. 자, 이거 두 개 빼주면요. B 더하기 D 빼기 A는 0보다 커야겠네요. 자, 그리고 B 더하기 D가 A보다도 커야겠네요. 그쵸? 자, 가와 다를 더하면 24,000보다 커야겠네요. 맞죠? 네, 가와 다를 가면 24,000보다 커야 되는데, 다 24,000보다 크니까 더 할 게 없겠네요. 자, 다음은요. 을하고 병을 한번 비교해볼까요? 을하고 병을 아니, 갑하고 병을 비교했네요. 을하고 병은 겹치는 게 없어서 상당히 까다롭네요. 자, 갑하고 병이 겹치는 게 맞네요. BD가 겹치니까요. 갑이 병보다 커야 하니까, 즉 C는 2보다 커야 하겠네요. 자, 갑에서 병, 갑이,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갑이 B 더하기 C 더하기 D고요. 병은 B 더하기 D 더하기 2인데요. 갑이 병보다 커야 하니까요. 이거 두 개 빼주면 C가 2보다 비싸야겠네요. 자, 나가 16,000 이상이 되려면 또 하나 지워지네요. 여기까지네요. 아무리 봐도 이 다음부터는 좀 더 계산을 해야겠는데요. 자, 그럼 을하고 병하고 한번 비교해볼까요? 을하고 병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되나요? 을은요, 24,000원 더하기 C고요. 병은요, B 더하기 D 더하기 16,000원. 제가 1000단위 생략했습니다. 하면요, 이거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나요? C는 B 더하기 D 빼기 8보다 커야 한다는 거네요. 자, 이게 나고 이게 가와 다가 되겠죠? 자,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되면 가 다 더한 거 빼기 8보다 나가 더 커야 하니까 여기 보면요, 10, 가 다 더한 게 28이니까 8 빼면 20이니까 아니겠고요. 여기 3번 안 되겠고요. 자, 이거 이렇게 제가 써보겠습니다. 자, C가 19고요. B 더는 B D 더하기 D는 28인데 빼기 8에도 이쪽이 더 크니까 안 되겠고요. 여기는요, 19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28 빼기 8이니까 안 되겠고요. 여기는 23에 28 빼기 8 하면 드디어 여기가 더 크네요. 이쪽이 더 큰 게 여기 있네요. 따라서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. 네. 뭐 이 문제는 사실 어떻게 구해도 그냥 다 집어넣기만 해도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시간의 싸움의 문제겠죠. 뭐 푸는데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은데요. 뭐 시간을 줄이려면 결과적으로 뭐 크게 줄었을 것 같지는 않긴 한데, 네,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문제 5번, 아니 문제 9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.